서울 사는 쟁이가 시골에 사는 친구 쟁이를 찾아갔수다. 잘 있었나? 어, 정말 오랜만이여이. 혼자 오라게. 아이고, 도시가 사난 잘도 못 젖었다이. 시골쟁이는 서울쟁이를 지쁘게 맞이어멍 음식을 철려놓았수다. 상에 올른 음식은 지스리영, 감자, 콩 닮은 곡석덜 뿐이었수다. 아니, 뜨는 아직도 영은 음식을 먹으멍 사람시냐? 개민 는 무신 걸 먹으멍 사느니? 나니 객이나 생선, 경우국 입안에서 솔솔 녹는 케이크나 과졸 먹으멍 산다. 우와, 그거 어떤 말이니? 나도 경은 음식 한번 먹어봐시면 좋기요. 시골쟁이는 군침을 숨졌수다. 케민 당장 나영 혼디 우리 집이 가볼래? 경은한 시골쟁이는 막 와리멍 포다리를 싸그네 서울쟁이를 또라나섰수다. 사람들한테 볼피고 하수구에 빠질 뻔어멍 제우제우 서울쟁이네 집이 도착하였수다. 친구야, 나 배고파 죽어지키여. 먹을 거나 혼자 돌아. 호끔만 지들리라게 이진 한밤중에만 밥을 먹어진다. 서울쟁이는 음식을 철려올 생각은 하지도 아니하고 문 바깥덜에 해뜩해뜩 바래멍 말하였수다. 밤이 짚어지고 환호던 불이 꺼지난 서울쟁이는 시골쟁이를 식당덜에 돌아갔수다. 과연 서울쟁이가 말한 대로 먹음직한 음식들이 상에 고득 철려정이신 게 아니울까? 두 쟁이는 상덜에 올라간 음식을 먹기 시작하였수다. 그때였수다. 식당 문이 벌컥 열리멍 천둥 같은 고함소리 양 혼디 비찰하게 놀아들었수다. 이놈의 쟁이 새끼들! 어디 혼 좀 나보라! 야야야, 혼자 도망쳐! 이 집 주인 할망이라! 서울쟁이는 상알덜에 쪼르르 도망치멍 골았수다. 제우 할망 비차락을 피하였지만은 시골쟁이는 가슴이 톨랑톨랑 튀었수다. 아유, 엄마 죽을 뻔하였죠. 아휴, 무신 이 정도로 경험시니? 홀 수 없다. 내일 밤꽂이 지들렸땅은 내보고서 오주.
무신거? 내일고장 아무것도 못 먹는 말이라? 에휴, 경음인 어똥하느니 조용할망이 비차락을 심은 우를 초잠신디. 경건한 시골쟁이가 포다리를 싸먹 말하였수다. 맛디신 음식이 함인 무신거 홀거라. 영 불안 호국 추물락 추물락 허몽 먹당은에 체험직허다. 난 암행 맛없신 음식이라도 모습낭 먹는 게 더 좋다. 시골쟁이는 영 마로멍 인혁 집덜에 돌아갔댄 홉디다.